요즘 금시장 보셨나요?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불과 며칠 전까지만 해도 금값이 사상 최고치를 찍었다는 뉴스가 쏟아졌는데 순식간에 급락하면서 많은 분들이 멍하니 차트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몇 년 사이 은행 예금 대신 금을 사두신 분들, 노후 대비로 조금씩 금을 모아오던 분들, 그리고 뒤늦게 따라 들어간 투자자들까지 마음이 뒤숭숭할 겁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건 단순한 조정일까요? 아니면 개미털기일까요? 오늘은 그 진짜 속사정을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사례입니다. 서울 은평구에 사는 50대 직장인 박 씨는 지난해부터 매달 일정 금액을 금 통장에 적립해왔습니다. 금리가 낮고 주식은 불안하니 안전하게 보관할 수 있겠다는 생각이었죠. 그런데 최근 뉴스에서 금값이 연일 최고치를 경신하자 마음이 흔들렸습니다. 더 오르기 전에 실물로 바꿔야 하나 고민하던 사이 가격이 훅 떨어졌습니다. 순간 머릿속이 하얘졌다고 합니다. 본인은 분명히 장기 투자라 생각했지만 막상 급락을 눈앞에서 보니 불안감이 몰려온 것이죠. 두 번째 사례는 은퇴 후 생활비 일부를 금 ETF에 투자해온 김씨 부부 이야기입니다. 김 씨는 안정적인 자산을 원했기에 금을 선택했지만 최근 며칠 새 계좌에서 평가액이 뚝 떨어지자 잠을 설쳤다고 합니다. 주변에서 이건 기관이 개인 물량을 털어내는 개미털기다라는 말을 듣고 더 혼란스러워졌죠. 과연 그 말이 사실일까요? 세 번째 사례는 소규모 금은방을 운영하는 장 사장 이야기입니다. 금값이 오를 때마다 실물 구매가 늘어나지만 이번 급락 이후 손님 발길이 뚝 끊겼다고 합니다. 가격이 떨어졌음에도 다들 불안해서 지갑을 닫은 겁니다. 장 사장은 팔지도 못하고 사지도 못하는 애매한 시장이라고 말했습니다. 이 세 사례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불확실성입니다. 그리고 그 불확실성의 정체는 결국 심리에서 비롯됩니다. 그렇다면 왜 금값은 이렇게 출렁였을까요? 최근 시장을 분석한 전문가들은 한 목소리로 지정학적 불안과 정치적 불확실성을 꼽습니다. 중동 분쟁, 우크라이나 전쟁, 그리고 미국의 정책 혼선이 겹치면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폭발한 겁니다. 한마디로 공포가 돈의 방향을 바꿨습니다. 하지만 불안이 절정에 이르면 이상하게도 가격은 되레 꺾입니다. 그게 바로 지금의 상황입니다. 두려움이 과열로 바뀌자 차익 실현과 조정이 한꺼번에 터져버린 거죠. 그런데 이번 하락이 단순한 조정이 아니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기관과 딜러들이 의도적으로 가격을 눌러 개인들의 공포 매도를 유도했다는 의혹을 제기합니다. 실제로 국내외 금 거래소에서는 개인들의 매도량이 급증하는 동시에 기관들의 매수세가 강하게 나타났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즉, 작은 투자자들은 무서워서 팔고 큰 손들은 그 틈에 조용히 사들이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시장이 보여주는 냉정한 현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음모론을 믿느냐가 아닙니다. 오히려 이런 시장 패턴을 이해하고 대비하는 힘을 갖추는 것입니다. 금시장은 늘 반복되는 사이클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포에 오르고 탐욕에 꺾입니다. 이 단순한 흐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금값이 급등할 때 이번엔 다르다는 말이 나올 때마다 역사는 늘 같은 패턴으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를 해봅시다. 그렇다면 지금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우선 첫 번째, 금을 장기 보유 자산으로 본 사람이라면 불안해하지 말아야 합니다. 금은 본질적으로 단기 수익을 위한 상품이 아닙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는 한 금의 구매력은 꾸준히 유지됩니다. 물가가 오르면 화폐 가치가 떨어지지만 금의 가치는 상대적으로 안정적입니다. 따라서 장기 투자자라면 이번 하락을 오히려 기회로 삼는 것이 현명합니다. 두 번째, 투자 비중을 조정할 때는 욕심을 버려야 합니다. 금이 아무리 안전자산이라도 전체 자산의 절반 이상을 넣는 것은 위험합니다. 전문가들은 보통 자산의 10에서 20% 정도를 권장하지만 각자의 상황에 맞게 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즉, 급등기에 몰빵하지 말고 조정기에 나누어 사는 분할 매수 전략이 유효합니다. 이 방식은 심리적 부담을 줄이고 평균 단가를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세 번째, 실물금과 금융상품의 차이를 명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실물금은 손에 잡히는 안정감이 있지만 보관 비용과 수수료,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같은 불리한 요소가 있습니다. 반면 금 ETF나 금통장은 거래가 편리하고 소액 투자에 유리하지만 세금이 붙습니다. 즉, 보관의 안정성과 유동성 중 어디에 우선을 둘 것인지 스스로 판단해야 합니다. 어떤 방식이든 완벽한 정답은 없습니다. 다만 자신이 감당할 수 있는 범위를 명확히 아는 것이 첫 번째 원칙입니다. 네 번째, 금을 바라보는 관점을 바꿔야 합니다. 금값이 오르면 부자가 되는 게 아니라 위기가 다가온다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금값이 최고치를 찍은 시기에는 경제적 불안이 극심했습니다. 결국 금의 상승은 세상의 불안이 커졌다는 뜻입니다. 그러니 금이 올랐다고 기뻐하기보다 세상 돌아가는 방향을 더 깊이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것이 진짜 투자자의 태도입니다. 다섯 번째, 단기 시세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선 나만의 기준을 세워야 합니다. 내가 금을 산 이유가 무엇인지, 어느 시점까지 보유할 것인지 명확히 적어두세요. 그리고 그 기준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읽어보세요. 투자란 감정의 싸움입니다. 불안할수록 기준을 붙잡아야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섯 번째, 금은 혼자 두면 심심한 자산입니다. 포트폴리오 안에서 균형을 맞추는 역할을 할 때 가장 빛납니다. 예를 들어 주식 비중이 높아 변동성이 커졌다면 금을 통해 안전판을 마련할 수 있습니다.
반대로 금 비중이 과도하게 높다면 일부를 현금화해 균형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결국 투자란 균형의 예술입니다. 마지막으로 강조하고 싶은 건 이겁니다. 지금의 조정은 끝이 아니라 과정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금은 위기 때마다 빛났습니다. 하지만 그 빛은 언제나 두려움의 그림자 위에서 반짝였습니다. 그러니 시장이 흔들릴수록 냉정하게 생각하세요. 개미털기일 수도 자연스러운 조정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둘 다 결국 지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그 과정 속에서 자신만의 원칙과 리듬을 잃지 않는 겁니다. 불안할 때일수록 손을 멈추고 마음을 다스려야 합니다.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니라 인간의 심리를 비추는 거울입니다. 욕심이 커지면 비싸지고 두려움이 커지면 싸집니다. 이 단순한 진실을 아는 사람이 결국 웃습니다. 지금 금시장은 한마디로 요동치는 바다와 같습니다. 폭풍이 휩쓸고 지나간 뒤의 고요 속에서 사람들은 여전히 다음 파도가 어디서 올지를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이럴 때일수록 전문가들은 숫자보다 방향을 보라고 말합니다. 금의 가격은 떨어졌지만 금의 의미는 여전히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이번 급락의 핵심은 단기 조정과 장기 추세를 구분하는 눈을 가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과열과 냉각을 반복합니다. 불안이 지나치면 오르고 탐욕이 지나치면 떨어집니다. 이번 급락도 예외가 아닙니다. 금이 단기간에 치솟은 것은 전 세계의 불확실성이 동시에 폭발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전쟁과 부채, 정치적 혼란이 맞물리며 공포가 자산시장을 흔들었습니다. 그러나 공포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문제는 이 흔들림 속에서도 흐름을 읽는 냉정한 시선을 유지하는가입니다. 먼저 알아야 할 것은 중앙은행의 움직임입니다. 세계 금협회 자료를 보면 최근 몇 년간 각국 중앙은행들이 꾸준히 금을 사들이고 있습니다. 특히 신흥국들은 달러 의존도를 줄이려는 전략으로 금을 외환 보유고의 중심에 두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기 차익을 노리는 움직임이 아니라 통화체제 자체의 구조적 변화를 반영합니다. 즉, 금은 여전히 신뢰의 자산으로서 기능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는 인플레이션의 그림자입니다. 물가 상승은 잠시 꺾이는 듯 보이지만 여전히 완전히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에너지와 식료품 가격이 다시 꿈틀거리고 각국의 재정 지출은 여전히 많습니다. 금은 이럴 때 진가를 발휘합니다. 금리가 높아도 물가 상승이 이어지는 한 금은 화폐의 가치를 보완하는 자산으로 선택받습니다. 지금의 조정은 오히려 인플레이션 방어 자산으로서 금을 다시 점검할 기회입니다. 세 번째로는 정책 불확실성입니다. 미국의 대선과 글로벌 정치의 변화가 달러의 방향을 가르고 있습니다. 금은 달러의 거울입니다. 달러가 흔들리면 금은 반짝입니다. 특히 재정 적자와 부채 한도 논의가 이어지는 시점에 금은 다시 피난처로 주목받습니다.
이번 조정은 그러한 긴 흐름의 작은 숨고르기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개인 투자자들은 어떤 전략을 세워야 할까요? 첫째, 금을 단기 매매의 대상이 아닌 장기 가치 저장 수단으로 보아야 합니다. 금은 주식처럼 성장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잃지 않는 자산입니다. 장기적인 안목으로 본다면 이번 하락은 위기가 아니라 기회입니다. 조정 때마다 일정 금액씩 나누어 매수하는 분할 전략이 가장 안전합니다. 욕심을 줄이고 꾸준함을 선택해야 합니다. 둘째, 금의 형태를 나누어 투자하는 것이 좋습니다. 실물금은 위기 상황에서 가장 확실한 자산이지만 보관 비용과 프리미엄 부담이 있습니다. 반면 금통장이나 금 ETF는 거래가 편하고 분할 투자가 쉽습니다. 만약 해외 자산에도 관심이 있다면 해외 상장 금 ETF를 일부 포트폴리오에 담는 것도 방법입니다. 하지만 세금 구조를 꼭 확인해야 합니다. 세금 이후의 수익률이 진짜 수익률이라는 점을 잊지 마세요. 셋째, 금의 흐름을 이해하기 위해 달러 인덱스와 채권 금리를 함께 보아야 합니다. 금은 달러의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달러가 강세일 때 금은 숨을 고르고 달러가 약세로 돌아서면 금은 다시 반등합니다. 따라서 금의 움직임을 읽는다는 것은 세계 통화의 기류를 읽는 것과 같습니다. 넷째, 심리전에서 이기기 위한 투자 루틴을 만들어야 합니다. 매일 시세를 확인하며 불안해하는 것보다 주기적으로 포트폴리오를 점검하는 습관이 중요합니다. 금은 느리게 오르는 자산입니다. 빠른 상승을 기대하기보다 안정적인 성장의 도구로 바라보는 시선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금을 홀로 두지 말고 자산의 조율장치로 활용해야 합니다. 주식이 불안할 때 금은 버팀목이 되고 현금의 가치가 떨어질 때 금은 균형을 잡습니다. 반대로 금이 지나치게 오를 때는 일부를 매도해 다른 자산으로 옮기는 유연함도 필요합니다. 포트폴리오의 균형이야말로 가장 강력한 리스크 관리입니다. 여섯째, 시장의 공포를 기회로 바꾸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급락의 순간에 시장은 언제나 비명을 지릅니다. 하지만 역사는 보여줍니다. 그때마다 금을 버티거나 담은 사람만이 결국 웃었습니다. 공포 속에서 싸게 사서 안도 속에서 팔 수 있는 사람. 그게 바로 시장에 이기는 패턴입니다. 일곱째, 금값 상승의 이면을 항상 의식해야 합니다. 금이 오른다는 것은 세상이 불안하다는 뜻입니다. 즉, 금의 강세는 경제의 약세와 연결되어 있습니다. 금을 보유하는 이유는 불안을 즐기기 위함이 아니라 불안을 대비하기 위함입니다. 금을 산다는 것은 결국 위험을 분산시키는 행위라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이제 결론을 정리해 봅시다. 금시장은 지금 조정 중입니다. 그러나 이 조정은 구조적인 약세가 아니라 호흡 조절에 가깝습니다. 세계의 불안은 여전히 끝나지 않았고 중앙은행의 매수세도 멈추지 않았습니다. 장기적 흐름은 여전히 위로 향합니다. 다만 단기적인 급등락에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는 계획이 필요합니다.
감정이 아니라 원칙으로 투자해야 합니다. 지금 시장의 질문은 하나입니다. 개미털기냐, 진짜 조정이냐. 그러나 진짜 중요한 건 그 답이 아닙니다. 나는 흔들리지 않느냐입니다. 시장의 의도를 해석하기보다 자신의 기준을 세우는 것이 훨씬 현명한 선택입니다. 금은 단순한 금속이 아닙니다. 인류가 수천 년 동안 신뢰를 맡긴 유일한 물질입니다. 위기의 시대에 다시 빛나는 이유는 인간의 불안이 여전히 사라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금은 단순한 투자가 아니라 철학입니다. 돈의 가치가 흔들릴 때 금은 우리에게 묻습니다. 당신은 무엇을 믿는가? 마지막으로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금 투자는 타이밍보다 태도의 문제입니다. 조정기에 흔들리지 않고 상승기에 들뜨지 않는 마음. 그것이 진짜 금 투자자의 자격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의 판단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여러분의 댓글 한 줄이 다음 콘텐츠의 방향을 만듭니다. 여러분은 금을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이번 급락, 조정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개미털기라고 느끼시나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함께 나눠보시길 바랍니다.